어, 자, 삼 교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상의 생체역학이라고 해서 압박신전 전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요거는 앞서 얘기했던 물리학적인 내용들을 그대로 알려주셔야, 알고 계셔야 되는 음, 상황이고요. 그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어, 압박과 신전, 전단에 관련된 내용들을 진행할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압박이라는 건 말 그대로 신체 조직을 압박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뭐 정리하자면 압박지 조직은 주변 조직을 밀어내게 되고, 밀려난 조직이 주변 조직을 압박해서 신체 내부 혈관 혹은 세포들이 손상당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마치 뭐와 같느냐, 뭐와 같으냐, 여러분들 햄버거를 먹을 때와 두 손으로 누를, 음, 햄버거를 먹을 때 두 손으로 햄버거를 누르는 거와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 있던 내용물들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되죠. 그죠? 그래서 속이 가득 찬 햄버거를 두 손으로 꽉 잡게 누르게 되면 안에 있는 소스 등의 내용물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밖에서 발생된 압박에 의해서요. 이것이 신체에 적용되게 되면 압박에 의해 밀려난 신체가 다른 곳으로 이동되는 것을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신체는 햄버거와 다르게 외부에 노출되지, 노출되어 있지는 않죠. 여러분들 뭐, 음, 피부를 누르게 되면 피하고 세포들이 밖으로 튀어나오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른 신체적으로 압박받는 힘이 전달되기 때문에 세포와 조직 등 혈관 등이 손상받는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자, 신전은 압박과 반대로 조직을 당기로 인해 당, 어, 발생되는 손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래 사진처럼요, 외부의 힘에 의해서 신체 조직이 반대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버틸 수 있는 한계에 도달하게 되고 조직과 세포는 늘어나고 찢겨서 손상을 입게 되는 겁니다. 어, 보는 것처럼요, 원래 있던 위치에서 많이 늘어나게 되죠. 이게 한계를 벗어나게 된다 그러면 여기 있던 조직들이 짝짝짝짝짝 하고 찢어질 겁니다. 짝짝짝짝 하고 찢어지겠죠. 한계를 벗어나게 되면요. 지금도 이 사람은 아마 통증을, 어, 통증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어, 원래 있던 이 신체 조직의 위치에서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신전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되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준 거, 귀 잡아당기는 행위, 요거는 이제 어, 어렸을 때 선생들이 많이 처벌할 때 귀 많이 잡아당기잖아요. 그죠? 그럼 뚜두두둑 하면서 귀가 아프게 되는데, 어, 그런 것들이 신전에 의한 손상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압박과 신전에 관련된 이해를 좀 더 자세히 진행할까 합니다. 여기 원래 그림이 하나 더 있었는데 이제 사라졌네요.
자, 압박과 신전을 이해하는 데에서는 가장 좋은 예가 풍선이 됩니다. 커다랗게 부풀어진 풍선은 내부에 빈 공간 없이 가득 채워져 있죠. 공기로. 이때 여러분들 풍선 가운데를 누르게 되면 직접 누른 부분은 압박받게 되고 나머지 양쪽으로 풍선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것을 신체에 직접적으로 적용하게 되면 신, 압박의 증가, 음, 증가한 내부 압력이 양쪽으로 전달되면서 부피가 증가하게 되고, 어, 물론 부피가 완벽하게 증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옆으로 어, 전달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주변의 장기에 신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압박에 받는 힘이 한계를 넘어 과도하게 되면 터져버리고 뭉개버, 뭉개져 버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어, 가장 쉬운 예가 간 같은 것들. 어, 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있는데, 어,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핸들이 이렇게 부딪히게 된다. 그래서 간을 이쪽을 쭉 누르게 되면 이쪽 부분, 눌린 부분들은 타박상과 같은 압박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더 심각하게 눌렸을 경우에는 쫙 반대편까지 눌려 압박하는 힘이 전달되어서 혈관, 혈관의, 혈관이나 세포들의 어, 신경 손상이 일어나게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터져버리겠죠. 어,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전단인데요. 전단 같은 경우에는 신전과 조금 유사하지만 다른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관성의 법칙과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우리 신체 장기도 모두 완벽하게 달라붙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간이나 신장 등 뭐 혹은 음 여러 가지 소화기관 등들은 지금 보시는 메주처럼 몇 군데에 이렇게 고정점들이 있죠. 어, 고정점들에 의해서 달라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움직이는 힘, 평상시에 움직이는 정도는 충분히 고정할 힘이 있지만 커다란 에너지가 발생되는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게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자, 차량이 충돌하고 차량은 멈추고 차량 사고에 관련돼서 얘기하게 되면 운전자는 멈추지 않고 앞으로 계속 이동하게 되죠. 자, 운전자가 차량 내부하고 충돌하게 되고 운전자는 멈추고 운전자는 멈췄지만 내부 장기는 멈추지 않고 앞으로 계속 이동하게 되죠. 요것이 이제 기본적인 관성의 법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사고가 일어났을 때, 사고 차량이 일어났을 때 시간적 나열 순서로, 어, 시간적 순서로 나열한 것 뿐인데, 마지막 내부 장기가 이동한 후에 일어난 상황은 고정하는 인대를, 인해, 인대를 지나쳐서 이동한다는 것. 요것이 조금 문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간에 관련된 그림이 되는데, 가운데 하얗게 지나가는 이 인대가 보이시나요? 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제 간원삭이 되는 건데, 요 간원삭이 간을 딱 달라붙게, 어, 그 고정시켜주게 하는, 음, 인대 중 하나입니다. 근데 이 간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차량 충돌로 인해서 앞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 간은, 이, 어, 간원삭은 그대로 고정시키게 하려고 하겠죠. 그러면 얘는 그대로 있고 얘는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움직이지 않고 간만 이동하게 되니까 잘라지게 되겠죠. 간은 이동하게 되고 끈은 그대로 있으니까요. 어, 이 가, 음, 이거와 관련된 예시가 요거예요. 혹시 간식당 투에서 그 무슨 음식인지 모르는데 차가운 면 음식을 한번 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가지고 이수근이 달걀을 자르는 시범을 보이게 되는데 칼로 자르는 것이 아니라 실로 자르는 거를 보이게 해요. 그래서 실을 가만히 내비두고 달걀만 앞으로 이동하게 되면 달걀이 반으로 쫙 찢어지게 되죠. 이걸 그대로 떠올려 주시면 돼요. 실은 간원삭이 되는 거고 달걀이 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간이 앞으로 쭉 이동하면서 간원삭을 통과해가지고 반으로 짜게진다. 이것이 전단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만 이해하시고 네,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